안녕하세요. 4월 1일자 모티브링크 투자 진단을 해드린 주식 주치입니다. 모티브링크가 지금 이틀 연속 양봉이 떴어요. 그래서 현재 시점에서 어디까지 상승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여러분들 상당히 궁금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1차 목표가를 지금 23,000원 보고 있어요. 자, 왜 23,000원이냐? 지난 영상에서도 설명드렸지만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자, 일단은 제가 여기서 매수 타점을 드렸고 지금 약 15% 수익을 보실 것이기 때문에 제가 여기다가 010-4469-6279에 구독 문자 남겨주신 분들에게는 매수 타점 챙겨드려서 수익 보고 계신 분들 계실 겁니다. 저는 이렇게 영상을 통해 여러분들 수익 챙겨드리고 있어요. 좋아요 눌러주셔야 제가 더 많은 분들께 수익을 챙겨드리고자 영상을 열심히 만들 겁니다. 자, 그럼 여기서 매수 들어갔기 때문에 홀딩 자리라고 말씀을 드렸고 23,000원까지 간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왜 23,000원까지 갈 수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보죠. 자, 보면은 모티브링크가 신규 상장 이후에 이렇게 빠졌었는데 이때는 트럼프 관세 문제 때문에 유동성 자금이 유입되지 못했어요. 그래서 신규 상장 종목에 대해서는 리스크가 항상 있기 때문에 유동성 자금이 빠진 다음에 나중에 방향성을 보자라고 하는 것이 되는 것이고, 근데 이제 관세 문제라고 하는 게 영원히 지속되는 게 아니라 언젠가는 해결이 되는 문제죠. 그렇기 때문에 관세 문제가 해결이 될 수 있을 만한 이 시점부터에서는 상승으로 가격이 전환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분봉으로 보시게 되면 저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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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점이 높아지고 있고 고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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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점이 같이 높아지는 이러한 상승 채널을 이어나가고 있고 이런 식의 파동 상승을 계속 이어나가고 있어요. 중간중간에 트럼프가 변덕을 부려서 상호관세냐 아니면 보복관세냐라고 하는 부분을 언급할 때마다 개미들을 털어버리고 있지만 결과적으로는 이렇게 점진적인 상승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서 매수 들어가기 때문에 홀딩을 하고 있는데 23,000원인 이유 1차 목표가예요. 그리고 23,000원에서 저항받는지 테스트를 한번 보고 저항받으면 여기서 1차 매도를 하고 또 추가 상승을 했을 수 있으면 2차 목표가인 40,000원을 드리고 있거든요. 자, 1차 목표가인 23,000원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자, 23,000원이라고 하는 것은 처음에 모티브링크가 상장을 한 뒤에 최대 포텐셜로 상승할 수 있었던 가격이에요. 이후로 빠졌던 것이 모티브링크 문제가 아니고 앞서 말씀드렸듯이 관세 문제였기 때문에 유동성 자금이 다시 유입된다고 하는 포텐셜 자체가 23,000원이라고 하는 건 보장이 돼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격을 올리는 데 있어서 외인들이 이렇게 매수 잡고 매수 잡고 매수를 잡은 것이죠. 기관 역시 키움이 상당히 매수 포지션 잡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상승할 수가 있었습니다. 왜? 둘 다 전기차와 전력 테마에 대해서 매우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1차 목표가를 제가 23,000원이라고 제시를 해드리는 것입니다. 자, 그럼 2차 목표가 40,000원은 어떻게 도출이 되었을까요? 이것을 설명드리기 전에 잠깐 제가 주식을 어떻게 접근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영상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저 주식 주치의는 여러분의 계좌를 진단, 하기 위해서 영상을 만들고 있습니다. 계좌를 진단한다. 무슨 말일까요? 대부분 투자자들이 내 주식은 오를 거야 라고 생각해서 매수를 합니다. 그래서 예상대로 주식이 올랐어요. 그러면 어디까지 오를지에 대해서도 고민을 한번 해보셨나요? 반대로 예상과는 다르게 내 주식이 빠졌을 때 도대체 왜 빠졌는지, 일시적 하락이라 반등이 가능한지 아니면 추세적 하락일지 여기에 대해서도 고민 충분히 하고 계신가요? 저 주식 주치의는 개별 주식마다 정확한 판단을 내려서 같은 상승이라고 하더라도 추세적으로 지속적 상승을 노려볼 수 있다거나 아니면 일시적으로 상승하는 것이기 때문에 빠르게 빠져야 된다거나 이렇게 주가의 방향성을 확실히 이해하실 수 있도록 영상을 만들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하락을 할 때도 일시적 하락이냐 아니면 추세적 하락이냐 이런 것에 대해서도 전부 구분해서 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건 지속적으로 상승을 이어나가고 있는 주식에 투자해서 수익을 내는 것일 겁니다. 이러한 주식을 고르는 법에 대해서 제가 예시를 들어보도록 하죠. 제가 이 신규 상장 주식인 대진첨단 소재에 대해서 영상을 계속해서 만들고 있거든요. 과거 찍은 영상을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이 대진첨단 소재가 오늘 양봉 뜬 것이 일시적인 것이 아니고 계속해서 올라갈 수 있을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보시면 이 영상을 찍은 날짜는 바로 이 양봉이 뜬 날이었고, 보시다시피 정배열 상승을 계속해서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두 번째 영상에는 이렇게 말을 했었어요.
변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 갠 이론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갠 이론으로 봤었을 때도 이렇게 하락하다가 아, 이게 하락이 줄어들었네. 지금 여기서 이렇게 보면 하락이라고 할 수 있지만 이제 양봉이 떴죠. 그렇다고 하는 건 어떻게 돼요? 이렇게 이렇게 아니 이렇게 봤었을 때 어떻습니까? 이제는 상승할 수 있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즉 제가 공부한 여러 가지 매매 기법을 통해 이 주식의 상승을 판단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상승을 시작한 날 010-4469-6279에 구독 문자 남겨주신 분들은 제가 매수 타점을 보내드리기 때문에 매수를 하셔서 지금 수익을 보고 계실 것입니다. 즉 제가 대진첨단 소재에 진단을 한 결과 상승할 것이라고 하는 결과를 여러분들께 수익으로 입증을 하고 있어요. 분명 여러분들께서는 저 말고도 수많은 주식 유튜브 채널을 보셨을 것이고, 특히 삼성전자 같은 대기업 회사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많은 자료가 있기 때문에 주가 판단의 영상 굉장히 많이 보셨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신규 상장 종목이 앞으로 상승을 이어나갈 것이라고 바로 캐치하는 것, 이게 진짜 주식 실력 아닐까요? 저는 이 대진첨단 소재가 앞으로 크게 상승할 이유에 대해서 이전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었어요. 신규 상장 종목에 대해서는 두 가지로 구분을 하고 있거든요. 상장 이후에 계속해서 하락하는 회사, 이런 회사 같은 경우는 상장 자체가 목적이었기 때문에 상장 먹튀 회사로 구분이 되죠. 예를 들면 더본코리아 같은 회사는 현재 100조 원치의 여론이 점차 좋아지기가 힘들기 때문에 계속해서 하락하게 됩니다.
하지만 정말 좋은 주식은 상장 이후에 계속해서 성장하는 기업을 고르면 되는 것이에요. 저는 이 대진첨단 소재에 대해서 이 회사가 가진 역량에 대해서 충분히 조사를 끝냈고, 지난 영상 보시면 여기 이 구간에서라도 꼭 매수를 들어가야 된다 영상에서 몇 번이나 말씀을 드렸어요. 대진첨단 소재의 성장을 이끌 회사의 주력 상품 탄소 나노 튜브와 시장, 중국과 유럽, 그리고 기술적인 장벽, 여기에 차트와 수급까지 모두 파악을 했기 때문이죠. 이 대진첨단 소재의 주력 상품인 탄소 나노 튜브는 중국과 유럽 시장에 납품을 한다. 기술적 장벽이 있어서 아무나 만들기 힘들다. 그리고 앞으로 전자 무기재료가 가질 시장의 성장성, 이를 포함하여 얼마나 이것이 고부가가치 상품인지에 대해서 모두 영상에서 강조를 드렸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대진첨단 소재의 상승을 포착할 수가 있었는데요. 하지만 회사가 좋다고 해서 무조건 주가가 오르는 건 아니죠. 세력이 매수를 해야 가격이 상승 시작하니까요. 따라서 이 세력의 증거는 차트와 거래량, 세력의 매매 동향으로 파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야지 제가 여러분들께 정확한 매수 타점을 드릴 수가 있거든요. 이러한 매수 타점은 제가 영상에서 언급해 드릴 뿐만 아니라 제 영상을 보시고 있는 분들께서도 수익이 나셨으면 하기 때문에 010-4479-6279에 구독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신 분들께는 제가 해당 주식의 매수 타점을 무료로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대진첨단 소재 제 지난번 영상을 보시고 매수 들어가신 분들은 수익 중이실 테니 다음에 할 일은 매도를 해서 수익을 가져가야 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과 함께 최고가 매도 할 때도 역시 영상으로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영상을 통해 저의 실력을 입증하고 있는 것입니다. 시청자분들께서는 제 영상을 보시고 제 말대로 주가가 움직이는지 확인하시고 아, 이 사람 좀 실력 있다 라고 생각하시게 되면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 됩니다. 이것이 제가 더 양질의 영상을 만들 수 있는 힘이 됩니다. 마찬가지로 저는 하락할 수밖에 없는 주식에 대해서도 영상을 만들어서 여러분들께 손실을 피할 수 있는 영상도 만들 것입니다. 왜냐, 주식하다가 여러분들 가장 스트레스 받는 일이 뭔가요? 물려서 마이너스가 되면 이 시점부터 어떻게 할지 고민이 클 것입니다. 저는 주식의 주치로서 정확하게 주가 방향성을 진단하고자 하기 때문에 이 떨어지는 주식에 대해서도 왜 앞으로 떨어질 수밖에 없는지에 대해서도 정확하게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지난 영상에서 뭐라고 말하는지 한번 보실까요?
아니요. 앞으로도 답이 없습니다.
저는 롯데케미칼이 매우 여러가지 이유로 답이 없다라고 하는 영상을 75,000원대에 남겼고, 이때 이후로 현재는 65,000원으로 제가 롯데케미칼이 하락할 것임을 분명히 경고를 드렸습니다. 지난번 영상에서도 언급을 했었지만 롯데케미칼과 같은 회사는 현재 생산하고 있는 제품인 범용 플라스틱에 대해서 과거에는 캐시카우 역할을 하여 조단위의 영업을 낼 수 있었지만 현재는 중국의 경기 침체와 그리고 공급 과잉 때문에 회사가 이윤을 내기가 매우 힘들다. 그래서 주식을 매도해야 된다. 분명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한 매도 의견이 지금 정확하게 시장에 반영되어 지금 주가가 하락한 것을 여러분들께서 확인하고 계십니다. 즉 회사의 사정이 좋지가 않기 때문에 여기서 물리신 분들은 주식을 물타기로 익절할 수가 없어서 과감하게 손절매 의견을 드린 것입니다. 이런 것은 단순히 차트에서 드러나는 것뿐만 아니라 업황과 시장을 이해하는 것입니다. 왜냐, 이렇게 주가가 떨어지는 이유는 회사가 이윤을 창출하지 못하기 때문에 차트에서 하락이 나오는 것이죠. 따라서 아무리 차트상의 바닥에서 매수를 해야 된다고 하지만 결국에 회사 경쟁력이 없으면 주가는 얼마 못 가서 이렇게 하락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대진 첨단 소재와 같이 신규 상장주라고 하더라도 경쟁력 있는 회사에 속한다고 판단되면 매수를 추천드리고, 아무리 롯데케미칼과 같은 기업이라고 하더라도 시대에 뒤떨어지거나 시장 대응이 부족한 회사에 대해서는 분명히 매도 의견을 드리고 있어요. 왜냐? 주식에서 버는 것만큼이나 돈을 지키는 것이 매우 중요하기 때문이죠. 여러분들 분명 이런 경험 있으실 겁니다. 몇 종목에서 크게 벌었다가 한 주식에 몰빵을 했는데 그 주식이 크게 하락을 하면서 이전의 이익을 모두 뱉어내거나 오히려 마이너스가 된 경우 누구나 한 번쯤 있을 겁니다. 그래서 저는 상승하는 주식뿐만 아니라 하락하는 주식에 대해서도 영상을 제공하여 여러분의 계좌가 마이너스가 나는 것을 방지하고자 합니다. 특히나 이 국장은 개인 주주를 무시한 분할 상장이나 유상증자가 수시로 발생을 하고 있고, 또한 나스닥이 하락하면 국장도 하락을 하기 때문에 주식이 언제나 상승하고 있다가도 하락세로 돌변할 수 있음을 염두에 둬야 돼요. 그래서 아무리 좋은 종목이라고 하더라도 방금 말씀드린 변수가 발생을 하면 분명히 매도를 해야 된다라고 영상에서 말씀을 드리고, 역시 010-4469-6279에 구독 문자 남겨주신 분들께 매도 문자까지 보내드리면서 혹시나 제 영상을 보지 못하고 잊어버리고 대응하지 못하신 분들까지 제가 여러분의 계좌 관리해드리고자 합니다. 여러분의 신체 건강만 관리받는 시대가 아닙니다. 여러분의 계좌 건강도 진단받으셔야죠. 제가 여러분의 계좌 책임지고 관리하겠습니다. 그러니 주식 주치의에게 한번 물어보세요. 여러분의 계좌 관리받는 방법은 간단하게 010-4469-6279에 구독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제가 해당 주식을 진단한 내용은 전부 영상으로 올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여러분들께서는 문자로 제가 주식 진단한 결과를 매수이다, 매도이다 받아보시면 되는 겁니다. 제가 이 주식 영상을 찍기 전에 차트, 업황, 시장, 회사, 외부 변수까지 모두 체크를 한 다음에 주가 방향성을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있어요. 그러니 여러분들 직장 다니시고 또는 애 보느라 취미생활 즐기시느라 이렇게 주식 공부할 시간이 매우 적다면 제가 여러분들께 판단이 도움될 수 있는 근거를 영상에다 남기고 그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에 대해서 010-4469-6279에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주신 분들께 무료로 제공을 해드릴 것입니다. 제 진단 결과를 통해 여러분들께서 수익을 보시는 것과 함께 투자금을 잘 지켜서 계속해서 성공적인 투자 이어나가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이어서 제가 분석하는 종목 계속해서 시청하시겠습니다.
2차 목표가 4만원이라고 하는 것은 모티브링크의 시가총액이 2천억 정도 돼요. 근데 이게 이 자회사이기 때문에 5천억 정도까지는 충분히 상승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시가총액 5천억에 도달할 때 2차 목표가 4만원 정도를 제가 드릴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1차 목표가까지 충분한 포텐셜이 있지만 2차 목표가가 갈지 볼 때는 어떠한 변수가 있을 수가 있죠. 왜냐하면은 지금 관세 이후로 인해서 미국 경제가 어떻게 변할지 아직 확정되지 않았습니다. 이 관세라고 하는 것은 현재 미국의 GDP 성장률을 낮추는 요인이에요. 왜냐하면은 물가가 올라가기 때문에 이 물가가 올라가게 되면 사람들의 구매 욕구가 떨어져서 소비 심리가 줄어들거든요. 그럴 경우에는 이 모티브링크가 전기차 테마에 속하는데 전기차가 chasm에 빠진 이유는 사람들이 이제 소비할 수 있는 여력이 줄어들어서 전기차로 이제 차량을 바꾸는 데에 문제가 있었기 때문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전기차 실적이 어느 정도 되느냐에 따라서 4만 원을 갈지 한번 봐야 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2차 목표가로 높이 볼 수 있었던 것은 전력 테마 때문이죠. 왜 전력 테마라고 한다는 것은 기업과 가정 모두 점차 사용하는 전력이 늘어나고 있어요. 왜냐하면 이 전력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모든 기기에서 사용을 하게 됩니다. 스마트폰뿐만 아니라 스마트카, 스마트 팩토리, 그리고 AI의 등장으로 인해서 상당한 전력이 소요되고 있어요. 왜냐하면 AI라고 하는 것은 소프트웨어이기 때문에 구동되기 위해서 에너지가 필요하고 여기서 상당한 전력을 소요합니다. 그냥 데이터 처리를 하는 데 있어서 많은 에너지를 소모하거든요, AI가. 그래서 전력 소요가 필요하고, 이 전력에 대해서는 ESS라고 해서 전력 저장 장치가 필요해요. 그래서 많은 전력을 이렇게 저장을 해놨다가 필요한 때 쓸 수 있는 전력 부품에 대해서도 모티브링크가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1차 목표가 13,000원에 대해서는 처음 상장 이후에 포텐셜이고, 이것에 대해서 관세 이후 유동성 자금이 들어온다면 전고점까지 회복을 할 수 있다는 이 모티브링크의 포텐셜 때문에 여기까지 상승을 볼 수 있는 것이고요. 2차 목표가 4만원의 경우에는 추가적으로 미국 경제가 어느 정도 성장할지, 그리고 전력 테마에 있어서 모티브링크가 계속해서 AI의 성장성과 함께 이 전력 수요에 대해서 얼마나 실적이 나올 수 있을지에 대해서 계속해서 제가 영상 만들면서 여기까지 도달할 수 있는지 여러분들과 함께 최고가 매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 010-441-696279에 매수 문자 드렸기 때문에 지금 수익 보시는 분들 매도 같이 하셔야겠죠. 그래서 1차 목표가와 2차 목표가까지 저와 함께 매도하는 그날까지 제가 영상을 통해서 계속해서 모티브링크 투자 진단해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